서울중앙지방법원은 2025년 12월 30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과 군경 수뇌부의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 재판을 하나로 병합하기로 결정해요. 쟁점과 증거가 상당 부분 공통된 만큼 재판을 함께 진행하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판단에 따른 조치로 병합 재판에는 모두 8명의 피고인이 포함돼요. 병합 대상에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해 군 수뇌부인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노상원 전 국군정보사령관 등이 포함돼요. 여기에 조지호 전 경찰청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윤승영 전 국가수사본부 수사기획조정관, 목현태 전 국회경비대장, 김용군 전 제3야 전 군사령부 헌병대장 등 경찰 수뇌부도 함께 재판을 받게 돼요. 이번 병합의 배경에는 이들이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지난 1월 특검에 의해 기소됐지만 그동안 재판이 각각 분리돼 진행돼 왔다는 점이 있어요. 재판을 병합함으로써 신속한 심리를 규정한 특검법의 취지가 반영됐고 내년 2월 예정된 법관 인사 이전에 1심을 마무리하겠다는 목표도 깔려 있어요. 핫한 트렌드와 이슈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